시키인가. 옛날부터 너는 성급했었지. 꿈의 세계 바깥쪽에 있다는 걸 알고 나서 바로 모자를 가지러 뛰쳐나갔지. 갑자기 왜 그래? 관리인을 하고 있는 시간은 멜님 다음으로 두 번째로 길었었지 않나? 달리아와 멜리사 쪽이 나보다도 빨랐어. 그 녀석들은 이제 관리인이 아니잖아. 달리아는 아직 기계의 세계가 있어. 그랬었던가? 갑자기 옛날 얘기를 하다니 왜 그래? 그때의 너와 지금의 네가 쏙 빼닮아서. 감상에 빠져있을 캐릭터도 아니잖아 너는. 그렇게 형편에 나쁜 얘기가 되면 바로 얼버무리려는 점도 바뀌지 않았구만. 뭐가 목적이지? 딱히 아무것도 없는데. 뭐 얌전히 말해줄 듯한 녀석은 아니니까. 뭔가 꾸미고 있는 건 멜 쪽이잖아. 시키 언니의 모자를 빼앗아서 무엇을 할 셈이야? 그러니까 그건 정말로 모른다고 말했었잖아. 어쨌든 너의 모자는 빌려갈게. 재밌는 개그로구만. 잡담은 됐으니까 어서 덤벼봐. 아직은 불리할 듯한 기분이 들어. 오늘은 이만 물러날게.